일단 제 생각에는 이게 강바람도 부는 것 같고 그리고 다리 밑이니까 또 그늘이 져서 오늘 굉장히 더운 날인데도 너무 시원하고 여러분 꼭 잠수대교 아래를 이렇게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저처럼 너무 좋아요. 한강도 아름답고요. 우리 미국 친구들 같이 걷고 있어요. 와, 아름답다. 이거 옛날에 괴물인가 거기 나온 건 아닌가? 영화에 나왔던 것 같은데 많이. 할 거예요? You gonna say 야호? 진짜? 어, 이번에 아무도 없으니까 크게 할 수 있어요? <laughs> 오케이, one, two, three. 야호! 우, 야호! 이게 지금 세빛 둥둥섬이에요? 이게 왜 세빛 둥둥섬이에요? 알아요?
이게 비가 이게 저렇게 보여 배처럼 떠요. 그래서 if we go through the
좋았어요?
아, 바람 많이 있어요, 네.
Windy?
바람 많이 있어요.
아, 바람.
그래서 날씨가 좋, 좋아요.
날씨 좋았어요.
네.
So this is a really good.
Yeah.
I always wanted to go to the river, 한강.
어. 오. 어, 한강 river 너무 가고 싶었다, 그죠? 에, 너무 좋아요?
네, 맞아요.
예뻐요?
아주 예뻐요.
아주 예뻐요. 오케이. <laughs> 자, 저희가 지금 네, 잠수대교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우! 진짜 걸어서 갈 수가 있네요. 아까 와, 경찰서에서 너무 친절하신 우리 경관님들이 가르쳐 주셨는데 와, 이렇게 또 걸어가니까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와, 저 처음 걸어봐요, 이렇게. 와. <laughs> 와, 신기해. 잠수대교를 저희가 걸어서 지금 한강 시민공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가가지고 한강에서 배달도 시켜 먹고 할 건데요. 아, 너무 예뻐. 난 진짜 한강 너무 사랑해요. 뭔가 춤을 추고 행복합니다. 우리 페리메리와 케이지. <laughs> 와, 아무래도 토요일이다 보니까 이렇게 예, 자전거 타고 건너가는 분들이 많아요. 저도 한때는 우리 아이하고 함께 응? 자전거 타면서 맨날 한강에 가고 그랬는데 옛날 생각난다. 아, 아름답다. 자, 잠수대교에서 바라본 한강입니다. 이거 옛날에 괴물인가 거기 나온 건 아닌가? 영화에 나왔던 것 같은데 많이. <laughs> 그러게요. 이게 지금 세빛 둥둥섬이에요? 이게 왜 세빛 둥둥섬이에요? 알아요?
이게 비가 이게 저렇게 보여 배처럼 떠요. 그래서 비가 많이 오면은 이제 여기 잠수교는 물에 담기고 저거는 물에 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세빛 둥둥이에요, 이게. 아니, 저는 많이 이제 들어는 봤는데 왜 세빛 둥둥인지 몰랐는데. 아, 멋있다. 오. 그렇구나. 세빛 둥둥? 오, 가보자.
Okay, how was walking the bridge? Like 자, 잠수 bridge.
It's pretty.
How was it?
Was it scary? 진짜 좋아, 진짜 좋아요.
Scary? No.
어, 왜 좋았어요?
If we go through the
아, 바람 많이
Windy?
Banjul River, maybe I.
있어요, 네. 바람 많이 있어요.
아, 바람.
그래서 날씨가 좋, 좋아요.
날씨 좋았어요.
네, 그리고 사람도 아름다워요.
아름다워요?
네.
오, 한강 아름다워요? 음.
네, 정말.
How was walking the bridge?
It's really cool. It's really cool. I didn't realize how far far the bridge was.
It's only twenty minutes <laughs> walking.
That's yeah.
Yeah. <laughs> 와, 재밌었어요. 예. Casey, how was walking the bridge?
It was great. It was really pretty, and I liked it. Um, I love, like I said before, I love nature. So this is a really good.
Yeah.
I always wanted to go to the river, 한강.
어. 오. 어, 한강 river 너무 가고 싶었다, 그죠? 에, 너무 좋아요?
네, 맞아요.
예뻐요?
아주 예뻐요.
아주 예뻐요. 오케이. <laughs>